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선 일구학번으로 이번에 처음 들어오게 되었고 생물교육과에 재학 중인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일반고 출신이고 그 일반 전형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반 전형은 흔히 말해서 자기소개서와 이제 생기부 그리고 이제 제시문 면접을 통해서 선발을 하는 전형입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오늘은 자기소개서에 대한 팁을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기소개서가 만약 이제 학교별로 굉장히 인재상이 다른 경향이 강한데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수정하고 또 여러 개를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많은 학생들이 주로 이제 자기소개서를 학교별로 쓴다고 하는 거에 굉장히 부담을 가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게 큰 부담을 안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 싶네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와는 다르게 뭔가 차별화된 인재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서울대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연세대나 또는 고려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서울대는 그 사회에다 자기, 자신이 이제 배운 지식을 환원한다거나 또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것을 인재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관용 다양성에 대한 존중, 적극적인 사회 참여를 인재상으로 삼고 있고 고려대는 개척하는 지성을 인재, 인재상으로 삼고 있는데 이들 모두 학교마다 가지고 있는 특이한 인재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일 번, 이 번, 삼 번 문항을 다 쓰고 나서 이 인재상 때문에 그걸 전부 갈아놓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냥 이 학교마다 특색 있는 인재상에 맞춰서 몇 가지 내용을 바꿔 쓴다던가 아니면 사 번 문항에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쓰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와 차별되게 이 서울대 이 자소서에서는 삼 번 문항에다가 그 교육봉사를 관련한 거를 좀 썼습니다. 서울대 자체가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어떤 봉사정신을 굉장히 강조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 내용만 수정을 했지 일 번, 이 번, 삼 번 내용을 통째로 갈아엎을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 이 학교별 인재상만큼이나 중요한 게 사실 학과별인 인재상을 많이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학교는 이 교사 꿈이었기 때문에 생물교육과를 썼지만 연세대학교나 고려대학교를 지원할 당시에는 그곳에 이제 생물교육과라는 과가 없기 때문에 생명과학과를 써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생명공학과를 써야 되는지 고민을 한 그런 이제 경험이 있습니다. 연세대나 고려대 생명과학과나 생명공학과는 사실 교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학자나 아니면 이제 연구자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자소서에서 이러한 부분을 차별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오히려 대학별 차별화하는 것도 많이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본인의 전공 적합성, 다시 말해서 과에 대한 차별성을 조금 더 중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처음에 어떻게 가닥을 잡아야 할지에 대한 설명을 한 두 가지 정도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소재를 잡는 게 중요한데 제가 말한 이 소재는 그냥 단순히 교내 뭐 대회 중에 어떤 내용을 쓰겠다 아니면 뭐 어떤 상을 중요시 여기는 활동으로 쓰겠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활동들을 정한 후에 그 활동들을 유기적으로 연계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주제를 정하는 게 저는 소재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를 예시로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동물 실험의 윤리적 문제라는 것을 하나의 소재로 삼고 그것을 기준으로 여러 활동을 연계를 시켰습니다. 어떤 하나의 서사 구조를 갖추기 위해서는 특정한 어떤 큰 틀을 잡자는 이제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잡고 나면은 사실 굉장히 술술 써지는 편이에요.
이런 소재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각자의 이제 생기부를 잘 보면은 충분히 이제 잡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에 세 가지가 넘는 활동이 동물 실험에 관련해서 이제 고민한 그런 활동이었기 때문에 동물 실험에 관한 것을 소재로 잡은 것입니다. 특히 동물 실험이 제 학과의 특성과도 맞는 점이 있고요. 이렇게 소재를 잡은 후에 내용을 붙여나가는 식으로 우선 전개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항상 인재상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모든 활동을 쓸 때 적어도 하나 이상의 이 학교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들어가야 효율적인 자소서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